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그러나 그 의미를 명확하게 체감하는 사람은 적을 것이다. 빨리 부자가 되려면 빨리 부자가 되려 하면 안 된다. 나는 이 말의 의미를 깨닫는데 4억을 들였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독립부터 인생의 독립까지 함께하는 독립단 TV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투자를 하며 1억 손절을 4번 한 경험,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제 생각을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지금 투자 실패로 힘든 상황이거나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꼭 시청해 주셔서 제가 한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주세요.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나는 남들과 다를 것이다. 내가 투자를 하면서, 아니 인생을 살면서 가장 조심하는 말이다. 언제나 가장 주의해야 할 시점은 저런 오만한 생각이 드는 시점이기 때문이다. AI에 따른 급격한 생산력 향상으로 조정이 오지 않을 것이다. 가상화폐의 기술력이 금융과 실생활에 바로 적용되어 예전과 다를 것이다. 나는 저점과 고점을 맞출 수 있으니 20배 레버리지를 써서 인생을 바꿔보자. 이런 생각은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는 조급함과 욕심이 나를 현혹할 때 생기는 현상이다. 이는 리스크에 대해 충분한 고려 없이 마음이 급해져 감정에 따른 투자, 즉 뇌동매매를 야기한다. 이러한 투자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 절대 예외는 없다. 리스크를 대비하는 헤지 능력이 고수와 하수를 나누는 기준이다. 그렇다면 고수는 늘 고수일까? 사실 한번 멘탈 관리를 못하면 바로 실수를 하고 그 실수가 치명적인 것이 투자다. 돈을 잘 벌다가 중간에 곱하기 0이 한번 생기면 몇 년간 쌓아 올린 것들이 모두 날아가기 때문이다. 나라고 다르겠는가? 나도 같은 것을 경험했다. 다양한 시나리오를 만들어 분석하고 신중하게 매수 매도를 해왔지만 중간에 한번 조급한 마음으로 투자를 할 때 늘 필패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내 판단 미스에 따른 포모가 심해져 감정적인 투자를 하게 되었다. 나름 투자를 잘한다고 생각한 자신감은 종종 감정적인 투자라는 도구로 나를 공격했다. 후회는 되지만 이미 잃은 돈은 어쩔 수 없었다. 처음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세운 원칙에 어긋나는 투자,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 언제 얼마나 rebalancing을 하고 매도를 할지 계획이 없는 투자는 성공한 적이 없다. 높은 레버리지를 활용해 크게 벌기도 했지만 다시 잃기도 했다. 레버리지는 정말 날카로운 칼이다. 이를 조심히 잘 쓰면 아주 효율적이지만 반대로 자신이 찔릴 수도 있다. 그렇기에 레버리지를 쓰는 순간에는 고도의 신중함과 평정심을 늘 유지해야 한다. 내가 4번의 손절을 한 것도 큰 변동성장에서 1억을 잃었지만 다시 1억을 벌었고 또 1억을 잃었지만 다시 1억을 버는 구조의 반복이었다. 최종 결과는 그냥 마이너스 1억이었다. 나는 이러한 투자를 멈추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나에게는 투자 자산의 30-40%에 해당하고 연봉보다도 높은 큰 돈이다. 그렇기에 그 스트레스도 상당했다. 아마 큰 돈을 잃어본 사람은 공감할 것이다. 그냥 투자하지 않고 남들처럼 월급 받으며 대출받아 실거주 집을 사고 정년까지 일하는 삶을 살 걸 그랬나? 경제적 자유는 과한 목표인가? 내가 지금껏 이룬 시간을 되돌아가는 듯한 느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다. 네 번의 1억 손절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방법은 우선 소중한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마음의 안정을 받는 것이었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현재 상황과 향후 계획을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 대처 방안 없이 무작정 돈을 잃었다고 말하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지 않은가. 당시 다행스러운 것은 아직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어 복구할 가능성이 있고 또 복구를 할 수 있는 시드머니가 남아있다는 점이었다. 또한 나의 스트레스와 복잡한 감정을 받아줄 수 있는 소중한 아내도 있다는 점이었다. 변동성이 아직 크기 때문에 다시 그 소용돌이에 들어갈까도 했지만 이렇게 반복하는 것은 정말 큰 스트레스였다. 물론 세 번은 그 소용돌이에 다시 들어가 성과를 내고는 했다. 단기간에 한 번에 만회하겠다는 과욕은 감정적인 투자를 야기할 수밖에 없었다. 내 실수를 인정하고 되돌아보고 기록하고 그리고 조금 긴 호흡으로 접근하는 것이 정답이다. 한번 발목을 접지르는 것은 찰나다. 그러나 회복하기 위해서는 발목을 쓰지 않고 물리치료, 한의원도 가면서 긴 재활의 시간이 필요하다. 제대로 회복하지 못하면 습관성으로 계속 접지르게 된다. 인생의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다. 실수는 찰나지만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가급적 한 번의 실수로 치명타를 받는 전장보다는 갑옷도 입을 수 있고 여러 번의 실수를 용인하는 방식의 전장을 선택하는 지혜도 필요하다. 이길 수 있는 전장을 먼저 찾고 전력을 다해 싸우는 것. 그러한 투자를 하기 위해 나는 지금도 노력하고 있다. 내 경험을 공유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모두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데 도움을 주고 싶다. 당신은 이미 부자다. 단지 아직 돈만 없을 뿐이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제적 자유, 투자와 돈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구독하셔서 독립단 TV를 레버리지 삼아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